여기 지금 화포항입니다. 자, 이제 오늘 아주 긴 거리에 화포에서부터 시작하는 남파랑길 62코스 걷겠습니다. 8시가 조금 안 됐는데요. 해가 지금 저기 뜨기 시작하죠. 이제 남파랑길 앞에서 시작합니다. 화포 해변을 걷고 있습니다.
있는 것 같지.
여기 또 데크길이 있는데 어부시장길이었나? 저기 있었는데 일단은 저 위쪽으로 올라갔다 갑니다. 윗길 큰 도로랑 만나서 이동을 합니다. 왜 데크길로 가지 않고 위로 올라오라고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렇게 아래에 저기 해상 데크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쪽으로 쭉 가서 가도 되는데 위로 올렸습니다. 이 앞에는 양식장들입니다. 엄청 넓은 면적의 펄에 양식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순천만 갈대와인이라고 써있는 표지판이 있네요. 순천만 갈대와인 표지판 앞에서 죽전 방조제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는 금천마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 순천만 너무 멋있습니다. 해도 뜨고 있고요. 저 위에 달도 지금 떠 있는데 안 보이겠죠? 이제 바닷길을 따라서 쭉 계속 갑니다. 오늘은 좀 긴 거리라 발걸음을 부지런히 해야 되는데 경치가 너무 멋있어서 자꾸 사진을 찍게 됩니다. 바닷물이 얼어 있습니다. 갈대밭과 갯벌과 순천만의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어패류 세척시설들이 다 있습니다. 이쪽에서 굴이나 조개나 이런 것들 채취한 것을 바닷물에 씻어서 이동을 시킵니다. 저거 뻘배스 생각보다 어려울 거야, 타는 거, 그지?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이상한 포즈인데? <laughs> 여기는 세계문화유산마을 무풍이라고 쓰여 있네요. 자, 이게 화포 해변에서 2.6km 왔고요. 창산마을까지 400m 남았습니다. 쉼터가 또 있고요. 계속 갯벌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창산마을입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씻는 세척장이 있고요. 뻘배도 여러 대 놓여져 있습니다. 이 앞에 다 꼬막이나 그런 조개 양식장이겠죠. 여기서 거차 뻘배 체험장까지 1.5km 갑니다.
거차마을은 별량 최남단 마을로 정확한 유래는 알 수 없지만 주변의 바위가 거칠게 생긴 포구마을이라 거칠게 또 불렸다가 거찰개를 거쳐 지금의 거차로 변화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거차는 한자로 해석하면 수레가 머뭇거리는 곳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보성으로 물건을 나르던 수레가 바다를 만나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고 머물던 곳, 그곳에 마을이 형성돼 거차라 불리게 된 것이 아닌가 싶다고 합니다.
거차마을 포구입니다. 배들이 쭉 서 있습니다.
여기가 뻘배 체험장인가 봅니다. 여기 뻘배들이 바로 놓여 있고요. 앞에 양식장들이 엄청 가까이에 지금 있습니다. 뻘배를 타는 아주머니 조형물이 있습니다. 거의 뒤쪽에 앉아서 발로 미는 거네요. 아까 제가 한 방식은 틀렸네요. 앞에는 꼬막 채취한 거를 놓고요. 여기 뻘배 체험장 바로 앞에 포토존이 있습니다. 이게 짱뚱어 낚시를 하는 포토존입니다. 여기 낚싯대가 있어가지고요. 그걸 들고 정말 낚시를 하는 것처럼 보이네요. 뻘배를 가지고 예쁜 포토존을 만들어놨네. 여기 뻘배 체험장을 드디어 왔습니다.
2헥타르의 넓은 공유수면에서 뻘배 타기, 꼬막 캐기, 칠게 잡기, 짱뚱어 잡기, 갯벌 미끄럼 타기 등 다양한 갯벌 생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접수를 받아서 하는 겁니다. 여기 거차뻘은 아토피에도 좋고 다 좋답니다. 여기 뻘배 타는 법이 있네요. 갯벌 위에 올려놓은 후 한쪽 무릎을 뻘배 위에 올리고요. 손잡이를 잡고 남은 한 발로 뻘을 뒤로 박차면 뻘배가 나간답니다. 아이들 데리고 체험하러 오면 재미있겠네요. 여기 계절별 체험 프로그램 써 있고요. 민박도 되네요. 체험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에는 또 뻘배를 가지고 이렇게 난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거는 쓰던 <clears throat> 뻘배인가 봐요. 여기 이름이 적혀 있죠. 옥남, 여기는 김봉수. 이게 어르신들이 쓰던 뻘배를 여기다 놓고 또 조형물을 만들어 놨습니다. 의미가 있는 난간인 것 같아요. 다 맛있게도 먹는다, 동박새. 이뻐. 네, 갯벌, 거차 갯벌을 지나서 이제 내륙으로 또 들어갑니다. 여기도 갈대밭이 엄청 넓게 있습니다. 지금은 논두렁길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신덕마을 입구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계속 내륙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마산 양수장 지나왔고요. 이제 용두마을까지 2.5km 남았습니다. 계속 들판을 따라서 걸어갑니다. 여기 배수펌프장 지나서요. 길을 여기서 표지판이 없어서 저쪽으로 갈 뻔했네요. 여기서 건너서 왼쪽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길 오른쪽 용두마을 앞으로는 염전터를 간척해서 만든 농경지가 네모 반듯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저 왼쪽으로는 용두항이 있습니다. 잠깐 바다로 좀 나왔습니다. 지금 구룡마을까지 2.1km 남았네요. 다시 이쪽에 바위가 멋있네요. 바다로 조금 지나갑니다. 아이고, 여기는 축사네요. 송화, 아이고, 애기들도 있네. <laughs> 큰 길을 건너가야 돼서 지하도로 지나가야 됩니다. 이제 구룡마을 쪽으로 갑니다. 구룡마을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는 별량 농협자리입니다. 순천 농협 창고가 계속 있고요.
경전선 철로 건널목을 건너 구룡마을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구룡마을입니다. 동초교 다리 원산마을까지 1km 남았습니다. 여기가 지금 남파랑길에서 14.5km 왔고요. 여기는 1km 왔다고 되어 있는, 1km 남았다고 되어 있는데요. 아마 이거는 순천 구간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벌교까지 가니까요. 다시 전라선 철길을 건너서 지나갑니다. 여기가 호동 건널목이라고 되어 있네. 경전선 원창역에서 벌교역 중간쯤에 있는 호동 건널목입니다. 큰 도로를 지나가는데 다리 아래로 지나갑니다. 다시 여기는 이제 보성으로 들어왔네요. 벌교. 여기는 이제 다리를 하나 건너오니까 여기 보성군입니다. 보성군 벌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62-2 구간이라고 하면서 8.9km 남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또 뚝방을 따라서 바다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에서 지금 표지판은 또 저쪽으로 되어 있어서 그 두루누비 앱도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인식표는 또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네요. 리본이랑 또 빨간색 화살표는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약간 헷갈립니다. 지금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일단은 인식표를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쪽에 아마 길을 새로 내서 조금 길이 변동이 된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앱은 아직 바뀌질 않아서 좀 혼동이 왔습니다. 두루누비 앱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인식표를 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뚝방길 올라갑니다. 이제 바다를 만났습니다. 지금은 밀물이라 이제 뻘이 안 보이네요. 자, 여기까지 전부 바닷물로 찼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진짜 바닷길을 따라서 갑니다. 한 8km 정도 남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지금 4시간 반 정도 걸어왔습니다. 새들이 지금 바다 위에 많이 떠 있습니다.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맨발 걷기는 아니에요. 양말을 신었으니까 발이 많이 아픈가 봅니다. 벌교 대교가 저 앞에 보입니다. 갯벌이 여기도 있습니다. 바닷가에 캠핑장이 있네요. 오늘 주말이라 토요일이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캠핑을 와 있습니다.
여자만 갯벌에서 자란 벌교 꼬막은 맛있기로 유명합니다. 전국 꼬막 생산량의 70% 이상이 이곳에서 생산됩니다.
여기는 벌교 갯벌 체험관이라고 써 있는데요. 지금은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죠, 아마. 벌교대교 아래이고요. 여기 장양항이라는 지역 표지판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강양항 앞입니다. 두루누비 앱에서는 차로를 따라 이동하도록 되어 있지만 저는 갯벌 위에 놓인 나무다리를 따라서 건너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갯벌 위에다가 이렇게 얕은 나무다리를 놓아서 갯벌을 관찰하면서 갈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지금은 겨울이라 생물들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구멍, 숨구멍 같은 거는 뽕뽕 나 있지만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진성마을입니다. 진성마을 회관도 앞에 보이네요. 작은 나무다리를 또 건너갑니다.
여기 쉼 의자가 있는데요. 명상 의자라고 되어 있네요.
이곳은 벌교천 하류와 바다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이쪽 벌교 쪽에도 지금 갈대밭이 엄청 넓습니다. 습지가 대단한 규모의 습지들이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벌교 생태공원과 스포츠센터가 보입니다. 지금 주말이라 축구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벌교천의 동쪽과 서쪽을 잇는 나무다리가 멋집니다. 어른 키보다 더 큰 갈대밭 사이로 만들어 놓은 산책로의 규모도 대단합니다.
보성 벌교 갯벌 생태 탐방로가 쭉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갯벌 위로요. 벌교는 원래 다리가 세워지기 전에 뗏목을 엮어 만든 다리로 마을 앞 하천을 건너 다녔는데 이 다리에서 벌교라는 지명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태백산맥에 등장하는 중도 방죽은 일제강점기 때 실존 인물인 일본인 중도가 쌓은 방죽입니다. 뻘을 무트로 만드는 간척사업을 목적으로 방죽을 쌓기 위해 착취당한 조선인들의 한이 서린 곳이기도 합니다.
예. 아니, 산에 갯벌이 숨쉬는 중도 방죽, 여자만 갯바람이 불어오는 곳. 이 다리도 벌교대교라고 써있네요. 이쪽에는 지금 칠등천이라는 하천입니다. 이쪽에 오른쪽에 벌교천과 칠등천이 지금 만나는 지점입니다. 큰 길과 갈대숲 사이를 지나갑니다. 여기도 지금 경전선 철로가 지나가는 길입니다. 여기 지금 철교가 있습니다. 다리 위로 아주 오래돼 보이는 철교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다리 아래로 와서요. 여기 밑에 지금 남파랑길 끝지점 있습니다. 62코스 끝지점이고 63코스 시작점입니다. 오늘 엄청 긴 거리였는데요. 무사히 마쳤습니다.